아, 문제가 좀 생겼어요. 이게 지금 감자 뿌리거든요. 감자 뿌리가 이렇게 에, 포도 나무 옆으로 뻗쳐나와가지고 어, 아, 어떡하나. 이런 식으로 되면은 포도를 아, 살리기, 포도에 좀 안 좋은 영향이 미칠 가능성이 있죠. 음... 뭐 어쩔 수 없죠 뭐. 감자를 잘라야지. <laughs> 어, 감자를 잘라야지. 어. 포도나무는 내가 애지중지하고 있는, 나보다 더 오래 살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 포도나무를 키워가지고 음, 후세를 이롭게 할 거기 때문에 <laughs> 에, 감자를 잘라야 되겠죠. 이렇게 잘라서, 이렇게 쭉 잘라서 좀 파보고, 이 포도나무 뿌리는 이렇게 나와요. 포도나무 뿌리를 내가 이거 봤는데, 어, 포도나무가 워낙 크게 잘 자라서 뿌리까지 뽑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박물관에다가 그 보관해 놓은 게 있어요, 유럽에는. 근데 그 뿌리가 어휴, 엄청나더라고요. 박제를 해놨던데 아주. 그래서 포도나무 뿌리도 살살살 잘 해가지고 걷어서 다치지 않게 해서 흙을 좀 주고 좀 올려야죠. 위로 위로 좀 올려야 돼요. 낮아요 너무. 이렇게 되면은 손을 댈까 말까. 아, 일단은 포도가 그 한 송이든 두 송이든 열리는 게 지금 목표이기 때문에 음, 많이 수확하는 거는 그건 <laughs> 안 되는 거고, 많이 수확을 한다 해도 그 알이 작겠죠. 그런 목표는 아니고, 음, 조그맣게 포도송이 뭐 하나라도, 한 송이라도 두 송이라도 지금 열리게 하는 게 목표예요. 아, 그래서 조금 흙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, 어찌됐든 감자는 이렇게 뿌리가 올라와서 어, 싹이 생겨요. 참, 작물을 너무 애정해도 문제가 생기는구나.